어, 첫 번째로 어, 창의적 체험 활동에서 가장 중요하게 평가하는 활동은 어떤 활동이며 창의적 평가, 어, 창의적 체험 활동을 평가할 때 어려움은 어떤 것인지.
어, 창의적 체험 활동에 대해서 어느 활동이 중요하고 어느 활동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려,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정규 교육과정에 들어가서 학생들의 역량을 기르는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예, 네 가지 요소를 다 궁극적으로 의미 있게 파악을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예, 현실적으로 이제 평가를 하면서 가장 어려움 중에 하나는 단체 활동의 성격이 상당히 강한 특징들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단체 활동의 내용들을 그대로 그 팩트만 그냥 기록을 하다 보니까는 학생이 개인적인 역량이라든지 개인적으로 어떤 이 학생이 이 창의적 체험 활동과 관련된 태도들을 보이고 있는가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확인 점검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없다는 점입니다. 실질적으로 이 학생이 개인적으로 실제 그 개인적으로 참여한 내용들, 단체 활동의 성격 속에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참여도, 열성도, 관, 관심도, 열정이라든지 또 그다음에 리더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좀 기, 그 차별화된 그런 기록물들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학생부에서 가장 중요한 영역은 그 학생의 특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을 본인이 삼 년 동안 한 것, 그 영역이 가장 중요하고요. 창의적 체험활동에서 네 가지 자동봉진 중에 무엇이 제일 중요하냐 하면 개인의 어떠한 성장을 보여줄 수 있는 그 영역이 가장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평가에 무엇이 어려우냐? 예, 개인 활동이 너무 안 보입니다.
요즘 일선 학교에서 어, 대부분이 소논문 알앤이라고 하는 <clears throat> 활동을 합니다. 이 활동을 늘어나고 있는데 대학에서 이 R&E 소논문을 어떻게 평가하고 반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예, 궁금합니다.
소논문이나 뭐 알앤이와 관련돼서도 이런 부분이 상당히 중요해지기 때문에 뭐 모든 학교에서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이제 그 얘기를 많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들이 뭐 어떤 내용을 연구를 했다라고만 이제 기재되어 있거나 특별히 거기서 그냥 누구나 다 참여하는 알앤이에 그냥 참여했다라는 것만 가지고는 저희가 좋은 점수를 주기가 어렵습니다. 형식적인 어떤 결과물 제출 정도, 스펙용 정도밖에는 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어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양적인 팽창도 좋지만 이제 질적으로 그 학교 그 그런 학생한테 어 뭐 일 년에 한 번을 하더라도 어, 하나를 하더라도 충분히 의미 있는 것이라면 어, 자기소개서의 제일 번으로 아마도 그 학생들이 잘 써서 어, 나의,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어요 라고 자랑할 수 있는 거리가 될 것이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어, 면접을 통해서도 아, 그 내용에 대해서는 말하고 싶지 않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학생들이 생길 수 있는 어, 그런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앤이에 참석한 것만 가지고 우리가 그 학생을 아 얘는 좀 낫네 이런 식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알앤이를 참여, 참여를 함으로써 어떤 경험을 했고 그 경험으로부터 어떤 성장을 했는지를 우리한테 보여줘야 우리가 그거를 의미 있는 활동으로 평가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또 오늘 올해 봤던 그 R&E 관련한 경험 중에는 일반계고 학생이 한 학생이 이제 행, 행정학과를 지원했는데 어, 노무사가 되는 게 꿈이라 그랬고요. 그래서 이 학생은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이, 이 학년, 삼 학년 내내 꾸준하게 그 노동조합과 관련되는 연구들을 꾸준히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고등학생으로서는 굉장히 특이한 주제였고, 어, 그래서 눈여겨봤는데 이 학생은 개인적인 관심사 때문에 본인이 찾아가서, 그러니까 물론 선생님의 도움을 받기도 했지만, 어, 내용 면으로도 자소서에서도 그렇고 자기가 어떤 노력을 어떻게 찾아가서 자료를 찾았고 누구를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했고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이력으로 나와 있었고요. 그에 비해서 한 학생은 같은 일반계고였지만 어떤 대학의 교수님과 그룹을 지어서 알앤디를 했다. 삼 년 동안 이런 기록이 있었는데 면접에서 물어봤더니 사실 교수님하고 거의 대화한 게 없더라고요. 어, 크게 뭐, 그러니까 지침을 받아서 뭔가 자료를 내거나 책을 읽은 적은 있지만 공동으로 뭔가를 수행했던 경험, 구체적인 경험을 얘기해 보라 그랬더니 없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극명하게 대비되는 경험들을 하면서 아까 교수님, 선생님들 말씀하셨지만 개인적인 경험을 얼마나 학생의, 학생부를 통해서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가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